사람이 아닌 존재가 사람의 아이를 키웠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더 놀라운 건 그 존재가 밤마다 산을 내려와 젖을 먹이고 아이를 달래고 마치 친어미처럼 지켜봤다는 사실입니다. 울음소리만 들리면 깊은 산속에서 발소리가 들렸고 그 발소리가 사라지면 아이는 언제 그랬냐는 듯 배부르게 잠들어 있었다지요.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두려워했습니다. 귀신이다. 산신령이 노한 거다. 아니면 저승사자가 아이를 데려가려는 게 아닐까? 하지만 그 정체가 밝혀졌을 때 마을 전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존재는 다름 아닌 산중의 암호랑이었고 그 호랑이가 왜 매일 밤 내려왔는지, 왜 그 아이만은 해치지 않았는지, 왜 아이의 볼을 핥듯 어루만지며 전생의 빚을 갚고 있었는지 그 모든 진실이 한 떠돌이 스님의 입을 통해 세상에 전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조선 산골에서 전해 내려오는 가장 신비롭고 가장 따뜻한 호랑이와 아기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때는 조선 중기, 산이 병풍처럼 둘러싼 작은 산골 마을이 있었습니다. 초가집 몇 채, 사람보다 바람소리가 더 익숙한 곳. 겨울이면 이리 울음소리가 들리고 봄이면 산새 소리가 가득한 곳이었지요. 그 마을 끝자락 가장 낡은 초가집에 태어난 지 백 일도 안 된 아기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복동이. 아버지는 산에서 나무를 하다 벼랑에서 떨어져 목숨을 잃었고 어머니는 그 충격으로 산후병을 앓다가 아이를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아이는 천애고아가 되었습니다. 이웃들이 젖을 먹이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아이는 울기만 할 뿐 어느 누구의 젖도 제대로 물지 않았습니다. 입술을 떼고 고개를 돌리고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울음만 계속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댔지요. 팔자가 너무 세다. 이 아이는 오래 못 갈 게야. 차라리 절간에 보내는 게 낫지 않겠나. 그날 밤 아기의 울음소리가 산을 울릴 만큼 커졌습니다. 달빛도 구름에 가려진 깊고 깊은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달이 걸린 깊은 밤 마을 어귀에서 묵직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쿵쿵. 사람도 아니고 개나 늑대도 아닌 듯한 느리지만 무게감 있는 걸음. 마을 개들이 짖지도 않고 숨죽여 웅크렸고 까마귀들은 날갯짓 한 번 없이 나무 위에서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발소리는 복동이가 있는 초가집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밤새 울던 아이가 배부른 얼굴로 잠들어 있었던 겁니다. 이불엔 젖 냄새가 남아 있었고 아기의 입가엔 마치 누군가 정성껏 닦아준 듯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의 볼엔 거칠지만 따뜻한 무언가로 어루만진 자국이 남아 있었고 작은 손등에는 마치 큰 혀로 핥아준 듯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이웃 할머니가 아이를 안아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아이 몸에서 짐승 냄새가 나는구먼. 그날 이후였습니다. 아이가 울면 밤중에 발소리가 들렸고 아침이 되면 아이는 늘 잠들어 있었습니다. 사흘이 지나고 닷새가 지나고 보름이 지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겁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귀신이다. 아니면 산신령이 아이를 데려가려는 게 아닐까? 며칠 뒤 마을에서 가장 나이 많은 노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호랑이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달 밝은 밤 용기 있는 청년 셋이 초가집 뒤편 숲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자정이 지나자 숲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쿵쿵 나뭇가지가 꺾이는 소리, 낙엽이 깔리는 소리, 그리고 커다란 그림자가 천천히 초가집을 향해 내려왔습니다. 달빛 아래 드러난 그 모습은 사람 키보다 훨씬 큰 암호랑이었습니다. 등에는 검은 줄무늬가 또렷했고 눈은 호박빛으로 빛났으며 발걸음은 무겁지만 어딘가 조심스러웠습니다. 청년들은 숨도 못 쉬고 떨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이빨을 드러내지도 포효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치 사람처럼 초가집 문틈을 코로 살짝 밀어 열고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순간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렸고 호랑이는 울고 있는 아기 곁에 천천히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커다란 앞발로 아이를 조심스럽게 끌어당기더니 젖을 물렸습니다. 사람들은 숨도 못 쉬고 떨었습니다. 호랑이는 아이를 해치지 않았고 젖을 먹이는 동안 앞발로 아이의 등을 천천히 토닥이며 마치 자장가를 부르듯 낮은 소리를 냈습니다. 으르르르. 그것은 으르렁거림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사람 어미가 아이를 달래듯 부드럽고 따뜻한 소리였습니다. 아이는 호랑이의 젖을 빨며 작은 손으로 호랑이의 털을 움켜쥐었고 호랑이는 그 작은 손을 핥아주듯 살짝 감싸 안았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배불리 먹고 스르르 잠들자 호랑이는 아이의 이마를 큰 혀로 한번 핥았습니다. 마치 잘 자거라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는 아이의 볼을 앞발로 살며시 어루만지고 이불을 코로 덮어주듯 정리한 뒤 조용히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청년들은 그제야 숨을 쉬었고 마을로 돌아와 본 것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호랑이가 아이를 키운다고? 하지만 그날 이후로도 밤마다 호랑이는 내려왔고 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살이 올랐습니다. 볼이 통통해지고 눈빛이 맑아지고 작은 손발이 힘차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보름쯤 지난 어느 날 마을의 떠돌이 스님 한 분이 들렀습니다. 허름한 승복에 지팡이 하나 짚고 온 스님은 탁발을 하며 마을을 둘러보다가 복동이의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호랑이 이야기를 하자 스님은 잠시 눈을 감고 묵념하더니 말했습니다. 그 아이를 보여주시오. 초가집으로 안내받은 스님은 잠든 아기의 얼굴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눈시울을 붉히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아이, 전생의 어미를 잃고 굶어 죽은 짐승이었구먼. 사람들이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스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전생에 산중에서 태어난 어린 호랑이였소. 어미 호랑이는 사냥꾼의 덫에 걸려 새끼를 남겨둔 채 죽었고 어린 호랑이는 홀로 남아 며칠을 울다가 결국 굶어 죽었지요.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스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지금 이 아이를 살리는 호랑이는 바로 그 전생의 어미 호랑이요. 전생에 지켜주지 못한 한이 이 생에서라도 갚고자 다시 태어난 새끼 앞에 나타난 것이요. 호랑이는 알고 있소. 이 아이가 자신의 새끼였음을. 그래서 밤마다 산을 내려와 젖을 먹이고 볼을 어루만지고 지켜보는 것이요. 짐승도 업보를 알고 짐승도 인연을 갚소. 이 세상 모든 생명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실로 엮여 있소. 스님의 말이 끝나자 마을 사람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그럼 스님, 호랑이는 언제까지 아이를 돌볼까요? 스님은 하늘을 보며 말했습니다. 빚이 다할 때까지, 그리고 이 아이가 사람의 품에 안길 때까지. 그로부터 며칠 뒤 마을에 낯선 여인 한 명이 나타났습니다. 서른 즈음 되어 보이는 여인은 남편과 함께 이 마을로 이사를 왔다고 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월순. 남편은 장사를 하러 한양으로 자주 오가는 사람이었고 월순은 아이를 낳지 못해 늘 가슴앓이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월순이 마을에 도착한 그날 밤 호랑이가 처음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월순은 갑자기 젖이 돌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낳지도 않았는데 가슴이 묵직해지고 젖이 흘러나온 것입니다. 월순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말했습니다. 꿈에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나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더군요. 그리고 제 손을 잡고 어딘가로 끌고 가더니 한 아기를 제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소름이 돋았습니다. 월순은 복동이의 사연을 듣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아이 제가 키우겠습니다. 월순은 복동이를 품에 안았고 아이는 처음으로 사람의 젖을 제대로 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알았습니다. 호랑이가 월순을 보낸 것이라고, 전생의 빚을 다 갚고 이제 사람의 품으로 돌려보낼 때가 된 것이라고. 그날 이후 호랑이는 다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왜 호랑이는 더 이상 내려오지 않는 걸까? 혹시 아이를 잊은 걸까? 하지만 한 나무꾼이 산에서 본 것을 전했습니다. 호랑이가 매일 밤 산 중턱 바위 위에 앉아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그저 가만히 초가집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무꾼은 말했습니다. 마치 아이가 잘 자라는지 지켜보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호랑이는 떠난 게 아니라 물러난 것이라고. 아이에게 이제 진짜 어미가 생겼으니 자신은 뒤로 물러나 멀리서 지켜보기로 한 것이라고. 그것이 호랑이가 선택한 마지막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어느 봄날 월순이 복동이를 업고 산길을 걷다가 바위 위에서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커다란 호랑이 한 마리가 멀리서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월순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저 호랑이가 바로 복동이의 전생 어미라는 것을. 월순은 복동이를 안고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아이 제가 잘 키우겠습니다. 호랑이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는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것이 월순이 호랑이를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복동이는 잘 자랐습니다. 월순의 품에서 따뜻한 밥과 사랑을 받으며 건강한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복동이는 커서 마을에서 가장 효심 깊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산에 오를 때면 늘 바위 앞에서 고개 숙여 절했고 호랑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말없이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복동이는 자라서 월순을 친어미보다 더 잘 섬겼고 혼인을 해서도 늘 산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어느 날 늙은 복동이가 손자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두 어미를 두었느니라. 한 분은 나를 낳아주셨고 한 분은 나를 살려주셨느니라. 한 분은 사람이었고 한 분은 짐승이었지만 둘 다 내겐 어미셨느니라. 그 말을 들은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럼 호랑이 어미는 지금 어디 계세요? 복동이는 산을 보며 말했습니다. 저 산 어딘가에서 여전히 나를 지켜보고 계실 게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짐승도 인연을 갚는데 사람이 어찌 정을 잇겠는가. 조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이 세상엔 눈에 보이지 않는 인연의 빚이 있다고. 젖 한 모금, 체온 한 번, 지켜보는 눈길 하나가 생을 이어준다고 말이지요. 전생의 한이 이 생의 사랑으로 돌아오고 짐승의 눈물이 사람의 품으로 이어지는 그런 신비로운 이야기가 지금도 산골 마을에 조용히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 한편에 작은 울림을 남겼다면 구독 버튼 하나로 다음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잊고 살던 따뜻한 옛 이야기들, 그 이야기 속에 숨은 사람과 짐승의 인연, 그리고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삶의 진실을 다음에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